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상한가를 꿈꾸면서 일하는 주식 멘토 민경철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제 상한가를 아침에 또 잡아낸 종목들이 있는데요. 뭐 그 종목에 대해서는 네, 잠시 후에 네, 뭐 살펴보고 싶은데, 네, 아침에 상한가 기록했다 풀리면서 이게 또 상승률 상위 종목에 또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어찌됐건 우리가 미래산업이라는 종목을 오월 달에 공략했고 오늘 상한가를 노려봄으로써 플러스 칠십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네, 노려봤다라는 이야기 남겨드리고요. 자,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칠십팔 포인트로 네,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로 언젠가는 조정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정론인데요. 자, 그 인플레이션 그리고 그 금리 인상이 오기 직전까지의 증시 상승이 신고가 돌파한 김에 더 크게 좀 상승할 수 있기를 좀 진심으로 기원을 해보면서, 자, 오늘 상승한 종목들 그리고 하락한 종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자, 가비아 종목입니다. 자, 먼저 가비아 종목이 원래 이 네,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기업개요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 공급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뭐 홈페이지 제작, 뭐 이런 뭐 아이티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자, 본 기업이 오늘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의 고점 영역대를 오늘 자, 돌파 시도했습니다. 자, 직전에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지, 돌파하지 못했던 과거의 천정, 이중천정, 삼중천정, 사중천정 영역대를 오늘 자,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만 구천 원까지 도달했다는 것의 의미는 앞으로 내가 이 만 구천 원 가격대를 돌파하고 앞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 라는 의지를 오늘 주식시장에 좀 천명한 게 아닌가 싶고요. 자, 가비아 관련해서 가비아를 이천오 년도 상장시켰던 우리 네, 김경률 회계사님, 그리고 이천이 년도부터 가비아와의 약 이십 년 가까운 인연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께서 서초동 자택으로 우리 네, 김경률 회계사님을 초대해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함께 했다라는 풍문이 전해지면서 네, 이 주식이 오늘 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돌파 시도할 수 있는 고가 영역대까지 추가 시세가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자, 재무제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액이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이를 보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이. 자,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당기순이익 십이 퍼센트 늘어나는 기염을 보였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의 주가의 상승은 자, 지난해 저점 네, 칠천 원 대비 지금 만 구천 원 영역대까지 백오십 퍼센트의 시세가 분출됐는데요. 자, 오늘의 상한가 기록한 이유는 자, 가비아와, 가비아라는 기업과 그리고 가비아를 상장시키는 데 있어서 감사인으로서 우리 네, 김경률 회계사님이 인연을 이십 년 동안 이제 뭐, 뭐 그런 뭐 인연이 있었던 부분들이 뭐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과 그 변호사님과 같이 저녁 식사를 했다라는 이슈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가비아 종목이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가비아 종목이 어떤 뭐 특허를 냈다. 어떤 사업을 신사업을 추진하겠다. 어떤 기업의 네, 지분을 취득하겠다. 뭐 대주주 변경하겠다. 이런 이슈들이 아니라 그냥 가비아에 상장을 시켜줄 때 당시에 네, 참여인으로 있었던 우리 네, 김경률 회계사님께서 윤석열 검찰총장님 서초동 자택으로 초청받아 저녁 식사를 했다라는 이슈만으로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자, 정치 테마주, 작전주, 급등주 형태로 오늘 올라갔다. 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선 분봉상으로 잡고 위로의 목표가 저는 네, 따로 제시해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께서 지금 검찰총장직을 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대변, 대변인도 지금 선임을 했고 이번 달 네, 차기 대권에 대해서 뭐 출마할지 출마하지 않을지 그 입장을 네, 표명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풍문으로 인해 네, 주가는 다시 한번 단기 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고, 실제로 국민의힘당에 입당하게 된다면 그 경선이 십일월 달에 치러질 때까지 네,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이 불출마 선언을 하지 않는 한 네, 십일월 달까지 정치 테마주로서의 시선치 등이 좀 지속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 남겨드리면서, 자, 오늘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 관련주로 새롭게 둔갑한 가비아 종목의 상한가, 앞으로 새로운 역사 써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는 뭐 단기적으로는 이번 달 대권 출마 선언 시점, 두 번째는 네, 국민의힘당 입당 시점, 세 번째는 십일월 달 경선까지 좀 기간적인 네, 관점에서 네, 우리 기간 보유하시면서 철저하게 단기 급등 시 네, 고점 매도, 그리고 조정 시 눌림목 영역대에서 네, 신규 매수 재진입 기회 노려보는 형태로 네, 거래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 종목이 오늘 오후장 이런 이슈들이 전해지면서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네, 시초에 고점 영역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시초 고점 영역대였던 네, 만 육천팔백 원, 만 칠천이백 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분봉상 추가 시세 노려보는 네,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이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에 우리 이번 달 말 그리고 십일월 달까지 네, 정치 테마주로서의 시세에 충분히 노려보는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윤석열 관련주들이 우리 시장에서 오십여 개 넘는 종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미 윤 전 총장님 관련주로 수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씩 올라간 종목들이 고점에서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부각이 안 됐던 종목들이 새롭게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이 종목도 추세가 꺾이면 절반 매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주요한 지지선, 네, 이탈 시 전략 매도, 그리고 이 지지선 또한 네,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계속해서 높여서 잡고 대응해 나가시는 거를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 윤석열 관련주로 또다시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은 과거 우리 뭐 사대강 관련주로도 이제 부각이 됐었고, 네, 이천팔 년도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 네, 뭐 대선이 있을 때마다 십이 년도 그리고 십칠 년도 오월달 자, 대선 전에 저점 영역대에서 자, 이천삼백 원에서 칠천 원까지 세 배 올라가고요. 그리고 나서 자, 감자 진행된 저점 영역대 자, 칠백 원 그리고 네, 팔백 원, 구백 원, 천 원에서 다시 한번 이천십칠 년도 오월 대선 전 자, 사천 원 수준까지, 삼천팔백 원 수준까지 또다시 주가 네 배, 다섯 배 정도 또 폭등하는 기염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상승분을 자, 반납한 저점 영역대에서 추세 하단에서 자, 장기 이평선 구간을 네, 돌파하자. 자, 우리가 일 년선과 네, 일 년선과 이 년선이 자, 이렇게 뭐 그려져 나가고 있는데, 자, 그런 구간들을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낸 시점부터 이 일 년선과 이 년선 부근에서 저점을 다지고 박스권 횡보 구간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주요한 매물 구간을 뚫어낸 시점부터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정치 테마주로 둔갑하면서의 신고가 랠리가 네, 새로운 역사가 계속해서 써 내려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직전의 고점 영역대를 오늘 다시 한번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자, 본 종목은 밑으로 이천육백 원 구간이 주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자, 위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 노려보시고요. 이탈 시 전량 매도 진행하시고 다시 한번 이 추세 하단 영역대에서 이탈하지 않고 기술적 반등, 단기 저점 다지고 시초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면 우리는 이 추세 하단 영역대에서 단기 시세 노려보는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는 걸 좀 권고드리겠습니다. 자, 자연과환경 종목은 제가 자, 수년 전부터 우리 바닥권 영역에서 진입기에 노려봐야 됩니다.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과 그리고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다시 한번 매수하기 좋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매수하기 좋은 일봉상 최저점 영역대 추세 하단 영역대 매수 기회를 충분히 주었던 종목이기 때문에요. 자, 본 종목처럼 매수하기 좋은 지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 우리가 오 년에 한 번 오더라도 혹은 일 년에 한 번 오더라도 혹은 앞으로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안 온다 하더라도 그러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이렇게 위치한 종목들 놓치지 말고 좀 저가에 미리미리 공략해 두셔야 된다라는 좀 이야기 남겨드립니다. 자, 일단은 뭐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다 하더라도 정말 단기적으로 시세가 분출이 된다면 네, 그보다 더 좀 안전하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방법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자연과환경 천 원 부근까지 조정 시 좀 적극적으로 네, 관심 가져야 된다라는 메모를 여러분들 마음속에, 심장 속에, 머릿속에 반드시 좀 해두시고 다음번 올 수 있는 우리 백만 불, 천만 불짜리 매수타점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원전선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종목도 우리 네, 구리 가격 인상에 따라서 네, 우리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전선 관련된 이슈로 주가가 신고가를 개, 기록을 했었는데, 최근에 다시 네, 우리 임원진 분들이 서울대 우리 법대 출신이다. 그리고 태평양 네, 법무법인 네, 뭐 출신의 임원들이 있다. 뭐 이런 풍문들을 가지고 네, 신고가를 지금 갱신한 상황입니다. 자, 어제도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상한가 기록한 이후에 거래대금 더욱더 폭발적으로 동반하면서 자, 지금 거래량의 추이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이입니다. 자, 거래량이 줄어들고 매수세가 약해지고 위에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차익 실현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면 저는 일단 절반 매도, 그 다음에 오늘의 종가 이탈 시 전량 매도 의견을 좀 남겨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계속해서 거래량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 이 종목의 새로운 역사가 좀 지속되고 있다. 아직까지 차익 실현이 떨어지지 않았다. 아직까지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좀 이야기를 남겨드리면서, 자, 본 종목이 뭐 재무제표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의 폭발적인 증가가 없어요. 지난해 뭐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뭐 매출액이 삼백억 정도 줄어들긴 했으나 이천십구 년도 대비 네, 분기당 자, 연간 사천억 매출이면은 여기서 사분의 일을 하면 네, 천억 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네, 영업이익의 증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오백 원짜리가 지금 삼천오백 원까지 벌써 일곱 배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자, 구리 가격 원자재 인상에 따라서 우리 상반기, 하반기 실적이 점점점 좋아질 것이다. 영업이익 점점점 나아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간 것은 오케이. 하지만 이 종목이 최근 이 신고가 역대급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작전이 걸린 사유는 자, 윤 전 검찰총장님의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됐기 때문이고, 그 모멘텀은 첫 번째, 네, 출마 선언 이번 달 하게 되는가, 두 번째 입당, 국민의힘당 입당하게 되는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입당하게 됐을 때 경선 출마 이슈까지, 네, 우리 이 이슈는 십일월 달까지 지속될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대원전선 지금 뜨겁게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정치 테마주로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 종목의 경우에는 자, 우리가 신고가 가격을 돌파한 자, 밑으로 삼천오십 원 구간을 일봉상의 마지노선으로 잡고요. 자, 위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 노려보시고, 자, 내일도 추가적인 시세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자, 짧게는 종가 자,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구간 주요한 지지선 대응해 나가시면서 추가적인 대응 전략 좀 세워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코멘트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직 시세가 나오지 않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관련주 저격하는 방법 다섯 가지 네, 좀 뭐 간단하게 이야기 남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울대 법대 출신이 회사의 대표이사, 이사, 뭐 임원진, 사외이사 혹은 감사인으로 있다. 혹은 뭐 법무법인 출신, 혹은 혹은 뭐 검사, 판사 출신의 이제 변호사분이 이 회사의 법률 자문을 네, 담당하고 있다라는 이슈, 혹은 네, 연세대 대학원 출신의 네, 인사가 회사 관계자 혹은 임원으로 등재가 되어 있다, 혹은 소재지가 우리 네, 충청도 위치에 있다, 충남 충청도 네, 천안 부근에 위치해 있다, 혹은 네, 우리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 뭐 관련된 이슈들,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김경률 회계사 뭐, 뭐 학연, 지연, 뭐 혈연 뭐 관련된 이슈들이 엮여 있다, 혹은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님의 앞으로의 행보, 앞으로 차기 대권 후보가 되었을 때 과연 어떤 정책을 낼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뭐 주택 공급 확대라든가 뭐 도시재생이라든가 도시재생이라든가 뭐 앞으로 범야권에서 낼 수밖에 없는 정책적인 이슈들이 앞으로는 현재 지지율 일 위를 기록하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관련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했을 때, 우리는 상장사들 중에서 지금 충청도에 위치해 있는 상장사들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고, 대표이사 서울대 법대 출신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남겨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윤석열 관련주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어제 제가 저, 저녁 늦게 자, 공시를 풀이해드리면서 자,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내일 아침에 꼭 관심 종목 추가해 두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던 지더블유바이오텍 종목이 네, 지더블유바이텍이네요. 지더블유바이텍 종목이 오늘 네, 더블 출발해서 상한가 기록하는 자, 따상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 종목 앞으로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서도 이야기 남겨드렸지만 자, 일 차 목표가 육천칠백 원 구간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 팔천 원 구간 돌파하는가 여부 확인하시면서 네, 기보유자분들은 네, 우리 네, 고점 네, 삼만 천 원, 삼만 구백 원에서 자, 이천사백 원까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넘게 폭락한 그 저점 영역대에서 거래 정지가 됐고요. 상장 폐지 위기라는 이슈가 있었지만 그 이슈가 해소가 되고 오늘 거래 재개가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의 네, 전환사채 사주권자들도 천이백 원의 네, 미상한 전환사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전환사채는 이십이 년도 그리고 늦어도 이십삼 년도 이월 달까지 전환 청구를 해야 되는 이슈가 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이 천만 주 정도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오늘 거래대금 거래량 이 삼십칠만 주 대비해서 자, 이들이 전환사채 사주권자들이 이 천이백 원의 물량을 네, 전환 청구하지 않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따상 출발하기 전에 천이백 원 밑으로는 빠질, 안 빠질 가능성이 높다. 네, 뭐 오늘의 주가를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과거에 이제 상승 차트를 좀 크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대시세를 기록했던 그 상승분을 반납한 거의 뭐 수년간의 최저점 영역대에서 네, 상승을 전망했는데, 자, 오늘 네, 시작하자마자 백 퍼센트 상승 출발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따상을 기록했습니다. 자, 과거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팔천 원, 육천칠백 원 구간은 이 종목에 매수하기 좋은 지점이었습니다. 자, 과거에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과 삼중바닥 영역대에서는 반복적으로 자, 만 천오백 원, 또다시 자, 이만 원, 또다시 삼만 원까지 자, 수백 퍼센트 시세를 만들었던 과거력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자, 이 추세 하단 영역대가 과거에는 주요한 지지선이었다고 한다면, 자, 이 주요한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앞으로는 이 육천칠백 원과 팔천 원 구간이 주요한 매물 구간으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게 될 거라는 관점에서 일 차 목표가 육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 팔천 원 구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더블유바이오텍, 과거에는 이제 사명이 네, 영인프론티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이제 사명 변경하고 기존의 이미지를 좀 탈바꿈해서 네, 과거에 폭락했었던 주가를 네, 그 위기를 다시 한번 또 네, 뭐 극복해 나가는 모습이 또 나타날 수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자, 키움 현재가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거래, 거래량이 자, 지금 삼십칠만 주입니다. 잠, 잠시만 계산기 두들겨 보고 가는 시간 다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칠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체결됐고요. 그리고 오늘 삼천백삼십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 오늘 하루 동안 거래가 된 거래대금이 십이억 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자, 오늘 상한가에 대기하고 있는 잔량 잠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에 대기하고 있는 잔량이 사백, 사백만 주죠. 자, 사백오십만 주. 네, 사백오십만 주 곱하기 오늘 상한가 삼천백삼십 원을 곱했을 때, 자, 오늘 상한가에 매수하려고 지금 여기 있는, 네, 줄 서 있는 자금이, 매수대기 자금이 백이십육억 원이다. 자, 오늘 일 거래대금의 열 배 가까운 금액이 상한가에 매수하려고 줄 서 있다. 이는 곧 내일도 급등이 네, 확정적이다. 내일도 네, 플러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 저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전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지더블유바이오텍 보유자분들 오늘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 네, 상한가가 네, 과거의 대폭락 이 우하향의 끝을 마무리 짓고 우리 위기를 해소하고 네, 상장 폐지 위기, 거래정지 위기를, 리스크를 바닥권에서 악재가 해소됐다는 것은 곧 네, 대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기술적, 네, 뭐 기술적인 구간에서 뭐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게 될 거라는 관점에서 자, 위로 목표가 좀 크게 잡아드렸습니다. 이 구간까지 충분히 추세 꺾이기 전까지의 롱 포지션 잡고 좀 분할 매도, 네, 그리고 네, 천천히 뭐 조금 롱 포지션 잡고 네, 대응해 나가는 좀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뭐 지더블유 바이오텍 종목처럼 뭐 일단은 뭐, 뭐 거래 정지 중인 종목들, 뭐 혹은 뭐 최저점 영역대에서 뭐 이슈들이 부각되는 종목들, 네, 큰 시세가 좀 얼만큼 만들어지는가 가늠해서 앞으로의 종목들, 뭐 향후 종목들 거래에 좀 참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네, 에스엠알 원자력 탈원전 관련된 이슈 오월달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라고 네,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지금 네, 더불어민주당, 네, 더불어민주당 이제 송영길 대표가 이제 에스엠알을 통해서 북한에 에너지를 공급을 해야 된다라는 이슈가 또 주식시장에 그리고 언론에 보도가 됨에 따라 오늘 에스엠알 관련주, 원자력 관련주들이 오늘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자, 한전산업 종목 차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산업. 자, 원자력 관련된 이슈로 이미 주가 이천이백칠십 원짜리가 다섯 배 정도 폭등했습니다. 자, 오늘 신고가를 갱신했기 때문에요. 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선 저는 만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구천팔백 원 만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네, 내일 아침에 이렇게 음봉권의 캔들이 만들어지기 직전까지의 시세를 노려보셔라 라는 이야기 남겨드립니다. 자, 일단은 한전산업 종목 네, 분봉상으로 흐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열 시 삼십 분경 상한가 도달했고요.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이 상한가 기록한 분봉상의 네, 주요한 지지선 네, 만 사백 원 정도로 확인됩니다. 자, 만 사백 원, 그리고 아까 일봉상으로는 구천팔백 원에서 네, 만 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분봉상 추가 시세 노려보는 네, 매매 전략 취하시고, 네, 내가 오늘, 제가 오늘 좀 고점에 추격 매수 진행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네, 만 원, 구천팔백 원 주요한 지지선을 평단가 손절선 잡고 대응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자력 관련주로 제가 연말에 저가에 공략을 해야 됩니다. 좀 목소리 높여서 말씀드렸던 보성파워텍 종목이 오늘 또다시 네, 추가 시세를 만들었, 만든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이 바닥권 영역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자, 올해 십일월 달 어떤 이슈들이 부각이 될까요? 자, 각 당의, 각 정당의 차기 대권 후보를 뽑는 경선이 진행된다고 한다면 경제 이슈들, 뭐 정책적인 이슈들, 외교적인 문제들 부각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에너지 관련된 정책, 네, 범야권에서는 원자력 관련된 이슈들 들고 올 수밖에 없고, 범여권에서는 탈원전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드리면서 우리 올해 정치 테마주가 영순위로 노려봐야 되는 종목이므로 우리 보성파워텍 종목 원자력 관련주로서 우리 바닥권 영역에서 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네, 저가 매수, 매집을 권고드렸던 종목인데, 당시에 우리 권고드렸던 이천 원 네, 매수가 대비 지금 벌써 오천육백 원까지 네, 백오십 퍼센트 이상 또 대시세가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자, 지금의 구간에서는 자, 어디까지가 최고점 영역대가 될지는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유효기간 저는 십일월 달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서, 자, 믿기지 않겠지만 보성파워텍이 과거 정치 테마주로 부각됐을 때 당시에 차트를 함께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주가 이천 원 밑에서 네, 박스권 횡보를 하던 주식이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의 네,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이 육천 원까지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즉 보성파워텍은 앞으로 이 육천 원 구간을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를 가지고 앞으로 네, 만 오천 원 구간까지의 이 뜨거운 시세가 분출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가름하는 가늠자로 여러분들 활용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육천 원 구간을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거래대금 매수세 유입이 되면서 이 신고가 영역대를 돌파한다는 것의 의미는 이 종목 원전, 에스엠알, 탈원전 관련된 범야권의 그런 정책주로서 십일월 달까지 대시세를 한 번 더 만들어낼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 목표가 어디가 꼭대기가 될지는 제가 예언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달까지 네, 원자력 관련된 에스엠알 원전, 탈원전 관련된 이슈로 네, 큰 시세를 네, 만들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십일월 달 제가 생각했을 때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 것 같은 종목, 종목은 제가 내일 우리 돈의 맛 시간을 통해서 특집편 다시 한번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내일 오후 세 시에 진행될 네, 방송도 놓치지 말고 네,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가 오월달 원자력 관련주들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강력하게 이야기 남겨드리고 관련주들 폭발했습니다. 내일 말씀드릴 종목군 어떤 종목인가 네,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원전 관련된 이슈와 좀 비슷한 이슈로, 자, 대북 송전에 대한 이슈로 오늘 네, 대원전선뿐만 아니라 네, 서전기전 종목도 오늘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우리가 놓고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주기적으로 주가 급등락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박스권 구간을 지금 수년 동안 유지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일까요? 아니죠. 자, 지금은 우리가 싸게 바닥권에서 제가 강조해드리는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 이중바닥, 그리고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 그리고 이 추세 하단 영역대에서 공략했었던 싸게 샀었던 바겐세일 진행할 때 샀었던 물량들을 지금의 구간에서는 네, 어디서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호도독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금 올라가는 기간 동안 분할 매도 네, 차익 실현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다. 이 종목이 싸게 조정을 줄 때 뭐 이천 원, 이천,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수준까지 조정받았을 때 이 종목 없으신 분들, 행복 노려보지 못하신 분들, 자, 과거에 주가 삼천오백 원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시세를 놓치신 분들은 앞으로의 삼천오백 원 부근 혹은 밑으로 조정 시 적극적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진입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라는 이야기 남겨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어찌됐건 이천십팔 년도 남북 경협 이슈로 올라갔었던 고점 영역대를 최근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목표가 네, 직전에 고점 영역대였던 자, 이 칠천칠백 원 구간까지 일 차 목표가 설정해 드리고요. 이 구간 돌파한다면 저는 구천 원 구간까지 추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추격 매수가 아니라 분할 매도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싸게 저점에 공략했었던 물량들의 수익을 챙기시고, 미보유자분들은 다시 한번 삼천 원, 삼천오백 원까지 조정 시 싸게 저점에서 네, 세력들 평단가보다 낮은 구간에서의 물량 확보 진행해 나가시는 거 권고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뭐 강조해 드리지만 싸게 사서 올라가는 기간 동안 이제 분할 매도 진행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꾸준히 큰 수익을 네, 롱런하면서 챙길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라는 이야기 강조해 드리면서 오늘 하락률 상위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방울 종목입니다. 자, 쌍방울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만들어진 이 박스권 하단에서 오월달 진입기 노려보는 거 권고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백이십오 퍼센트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차트 보겠습니다. 자, 차트 잠깐만 띄워봐 주시고요. 오월달 공략한 쌍방울 종목 백이십 퍼센트 폭등했다. 그런데 오늘 장 막판에 차익 실현이 아주 강하게 떨어지면서 제가 어제 제시해드렸던 천이백 원 그리고 천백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주요한 지지선을 차례대로 이탈하면서 오늘 장대 음봉권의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플러스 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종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마감하면서 사실상의 하한가를 오늘 기록을 하게 된 오늘 쌍방울 종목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는 오월달 싸게 샀기 때문에 오늘 급락했어도 수익권입니다. 하지만 주요한 지지선 대응했어야 나의 행복, 나의 수익을 더 잘 보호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 남겨드리면서 이제 현재가 기준 네, 마지노선, 저는 이제 마지노선 자 구백십 원에서 구백오십 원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상한가 장대 양봉권의 캔들을 기록한 종가를 오늘 종가상 이탈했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 구백십 원까지 열려있다. 그리고 이 구백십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면 소액 단타로만 진입해 노려보시고요. 우리가 공략했었던 육백 원을 손절잡고 육백사십 원 부근까지 다시 한번 매수기에 준다면 바닥권 영역에서의 네, 저가 매수기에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으로 우리 코렌 종목 보고 가도록 했습니다. 자, 이재명 관련된 이슈로 지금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이 여권에서 유력한 차기 대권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최근 신고가가 만들어졌습니다만, 자, 지금 거래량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 영역대에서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급등한 이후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이천칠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선, 자, 이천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천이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 노려보는 매매 전략 취하셔라. 그리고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는 일단은 비중 조절을 하시고 이후에 만들어지는 눌림목 가격대에서의 네, 단기 시세에 다시 한번 정치 테마주로서의 십일월 유효기간 십일월 달까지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면서 저는 오늘 이제 돈의 맛 시간, 상남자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십일월 달 경선 전 어떤 종목군들이 관-, 부각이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가, 네, 후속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